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 말하지 않는 편이 좋을지도 몰라. 컬리가 싫어. 점잖지가 못해. 어젯밤에 그 사람이랑 시아버지가 나한테 야단만 안 했어도 그냥 있을 텐데. 있을 필요 없어. 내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 밤에 몰래 떠나서 차를 얻어 타고 갈래. 영화에 나갈 거야. 영화배우가 돼서 화려한 옷을 입고 어마어마한 호텔에 앉아있으면 사진기자들이 쏟아져 나올 거야. 영화 개봉 때에는 라디오에도 나가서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영화배우들은 멋있는 옷들을 다 입어볼 수가 있어. 난 타고난 배우라고 그랬어. 물론 컬리를 버리고 떠나면 우리 엄마는 나하고 말도 안 할 거야. 괜찮은 집안 여자는 그런 짓 안 한다고 하겠지. 그렇지만 우리 집안은 그렇게 괜찮은 집안은 못 되거든. 우리 엄마가 아무리 그걸 숨기려 해도 소용없어. 우리 아빠는 알코올 중독자였어. 가둬둬야 할 정도였다니까. 다 털어놓으니까 속이 시원하네. 우리 아버지는 간판 그림을 그리는데 가끔 일이 있을 때에도 술에 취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그림을 그리면서 페인트를 없앴지. 내가 어렸을 때 어느 날 밤 우리 엄마 아버지는 끔찍하게 싸웠어. 하기야 늘 싸웠으니까 뭐. 한밤중에 아버지는 내 방으로 오셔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너랑 나랑 도망가자. 그랬거든. 그때도 술이 취해 있었던 것 같았어. 그날 밤이 생생해. 길을 걸어가는데 나무들이 까맣게 보였어. 굉장히 졸리고 아버지는 나를 업고 걸었지. 우린 같이 살 거다. 넌 내 딸이니까 같이 살아야지. 우린 남남이 아니잖아. 말다툼도 싸움도 할 필요가 없어. 넌 내 귀여운 딸이니까 나에게 맛있는 밥을 해주고 난 벽에다가 예쁜 그림을 그리면서. 그런데 다음날 새벽 우린 붙잡히고 그 사람들은 아버지를 끌고 갔지. 그날 그냥 갈 수 있었으면. 그 사람들은 아버지를 가둬버렸고 그 후 금방 돌아가셨어.